크로스하는 방법은 빗 갖고 할게요. 처음에는 손으로 했어요. 이렇게 놓고 손이 가가지고 이렇게 놓고 자르면 여기서도 라운드가 나와요. 근데 요즘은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빗 하나만 줘보세요. 두고 이거 똑같은 빗살로 이렇게 놓고, 자, 됐죠? 얘를 이렇게 됐죠? 내가 원하는 상태 다 돼요. 그리고 이 상태에서 잘라요. 제일 짧고 길고 길고 해서 라운드가 나와요. 그리고 좀 길게 자를게요. 머리가 길수록 라운드는 안 나옵니다. 길어지니까 요 정도랑 상태에서 제일 잘 나와요. 자, 보시고 길어도 길어도 라운드 나와 있죠? 여기. 네. 요렇게 해서 크로스하는 방법은 라운드가 나와요. 여기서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었고,
자, 이번에는 직접 시설해 보겠습니다. 또한 깊이, 폭, 분원의 개념을 좀 생각하시면서 삼각 페이스를 만들겠습니다. 전에 말했던 것같이 폭 같은 경우에는 눈동자 중간이나 눈동자 끝 전체 얼굴형의 이미지 보고 폭을 잡아주시고요. 깊이 잡고, 자, 여기서는 comb 테크닉을 이용하겠습니다. comb을 이용해서 크로스하는 방법인데요. Double comb 기법입니다. 한 번에 round bang이 나오는데요. 아주 급격한 round bang 나왔죠? 요걸 가지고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쁜 형태가 나왔죠? 한 번에. 또한 어, 무게감 같은 경우는 약간 들어서 체크해 주셔도 되겠고요. 자, 뚝딱헤어의 유성민 대표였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